안녕하세요. 파이썬을 활용한 알고리즘 문제 해결 10강입니다. 10강에서는 그래프 문제 해결 세 번째 시간으로 BFS를 활용한 상태 공간 탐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준 사이트 1697번 숨바꼭질 문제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문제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는 수빈이의 위치 n과 동생의 위치 k가 주어질 때 수빈이가 동생을 찾는 가장 빠른 시간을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수빈이의 위치가 5이고 동생이 17일 때는 먼저 곱하기 2를 해서 순간이동으로 10으로 가고 1을 빼서 9, 9에서 다시 순간이동해서 2를 곱하고 다시 1을 빼면 4초 만에 동생의 위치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수빈이의 위치가 주어지고 1초마다 수빈이의 위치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 곱하기 2 한 위치로 이동했을 때 주어지는 동생의 위치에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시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수빈이의 위치가 주어질 때 수빈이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항상 마이너스 1, 플러스 1 곱하기 2, 총 3가지입니다. 주어진 위치에서 갈 수 있는 모든 경우를 그려보면 각 위치를 정점으로 갈 수 있는 경우를 간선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그래프 형태로 주어지지 않은 문제라 하더라도 문제 해결 과정의 모든 경우의 상태를 그래프로 그려볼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도 옆에 그림과 같이 갈 수 있는 위치를 그래프로 그려서 이 그래프를 검색을 한 다음에 동생의 위치가 나오는 정점을 최단 시간 내에 찾는 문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의 간선은 한 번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인 1초이므로 너비 우선 탐색으로 동생의 위치가 나오는 정점을 몇 단계 만에 도달하였는지를 살펴보면 동생을 찾는 가장 빠른 시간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이 문제는 가중치가 1인 그래프에서 최단 거리를 구하는 문제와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dist list를 만들어서 위치가 i일 때 걸린 시간을 dist i라고 한다면 dist i 마이너스 1, dist i 플러스 1, dist i 곱하기 2는 dist i에 1을 더한 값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에서 위치의 범위가 0부터 10만이므로 최대값을 10만으로 설정하고 방문 여부를 관리하는 체크리스트와 몇 초 걸렸는지를 저장하는 dist list를 만들어줍니다. 수빈이의 위치에서 시작하도록 queue에 수빈이의 위치를 추가하고 수빈이의 위치를 방문 표시해줍니다. 현재 위치에서 마이너스 1 그리고 플러스 1 그리고 곱하기 2한 위치가 문제에서 주어진 위치의 범위에 있으면서 아직 방문하지 않았으면 방문 처리하고 해당 위치에 걸린 시간은 현재 위치에 걸린 시간에 1을 더해준 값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큐에 넣어주고 다음 탐색을 반복적으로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모든 탐색이 끝나면 dist 배열에서 동생의 위치 m이 몇 초 만에 방문했는지를 출력해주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백준 사이트 14,226번 이모티콘 문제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문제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에서는 화면에 이모티콘 한 개가 입력되었을 때 세 가지 연산 결과로 주어진 이모티콘 S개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시간의 최소값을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서 처음 이모티콘 한 개가 주어질 때 세 가지 연산 결과에 따라 나올 수 있는 이모티콘의 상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연산, 화면에 있는 이모티콘을 모두 복사해서 클립보드에 저장하게 되면 화면에는 한 개, 클립보드에는 한 개가 되고, 두 번째 연산, 클립보드에 있는 모든 이모티콘을 화면에 붙여넣기 하면 화면에는 한 개, 클립보드에는 0개가 됩니다. 세 번째 연산, 화면에 있는 이모티콘 중 하나를 삭제하게 되면 화면에는 0개, 클립보드에는 0개가 됩니다. 첫 번째 연산과 두 번째 연산은 화면에 보이는 이모티콘의 개수는 한 개로 같지만 클립보드에 있는 이모티콘의 개수에 따라 다음번 연산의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화면의 이모티콘의 개수와 클립보드에 있는 이모티콘의 개수를 모두 살펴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면과 클립보드의 이모티콘 개수를 쌍으로 묶어서 하나의 상태로 관리해야 하고, 화면과 클립보드의 상태를 하나의 정점으로 두고 그리고 세 가지 연산을 간선으로 하면 이와 같은 문제 해결 과정의 상태를 그래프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연산은 1초가 걸리므로 간선의 가중치가 1인 그래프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또한 화면과 클립보드의 상태가 중복되는 것과 화면의 이모티콘 개수가 0인 상태들은 더 이상 탐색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dist list를 만들어서 화면과 클립보드의 이모티콘 개수에 따라 걸린 시간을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Dist sc가 화면의 이모티콘 개수가 s이고 클립보드의 이모티콘 개수가 c일 때 걸린 시간이라고 한다면 화면에 있는 이모티콘을 모두 복사해서 클립보드에 저장하게 되면 다음 상태는 화면과 클립보드의 개수가 같아지기 때문에 dist ss가 됩니다. 그리고 걸린 시간은 dist sc에 1을 더한 값이 되는 것이죠. 또 클립보드에 있는 모든 이모티콘을 화면에 붙여넣기 한다면 다음 상태는 화면의 이모티콘 개수가 클립보드의 이모티콘 개수만큼, 이모티콘 개수를 더한 만큼 늘어나기 때문에 dist s 더하기 c 그리고 c의 상태가 되고요. 이 dist s 더하기 c, c에 걸린 시간도 마찬가지로 dist sc에 1을 더한 값이 되는 것입니다. 화면에 있는 이모티콘 중 하나를 삭제하게 되면 다음 상태는 dist s-1 c가 되고 걸린 시간은 dist sc에 1을 더한 값이 됩니다. 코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dist list는 -1로 초기화하고 -1이면 아직 방문하지 않은 정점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상태는 화면의 이모티콘 개수가 1이고 클립보드의 이모티콘 개수가 0이므로 tuple로 1, 0의 값을 queue에 넣어주고 시작점이기 때문에 걸린 시간은 0으로 저장해 줍니다. 이제 화면과 클립보드의 상태에 따라 세 가지의 연산을 적용하면서 탐색을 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화면의 이모티콘을 클립보드에 저장하는 연산으로 dist sc가 dist ss가 됩니다. 이미 방문했는지를 확인을 하고 방문하지 않았다면 현재 상태값에 1 더한 값을 걸린 시간으로 저장하고 해당 상태를 queue에 넣어줍니다. 두 번째는 클립보드의 이모티콘을 화면에 붙여넣기 한 연산으로 dist sc가 dist s 더하기 c 그리고 c가 됩니다. 이때 만들고자 하는 이모티콘 개수보다 커지면 탐색할 필요가 없으므로 확인해주고 이미 방문했는지도 확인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걸린 시간을 저장하고 해당 상태를 queue에 추가해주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화면의 이모티콘 개수를 하나 삭제하는 연산으로 dist sc가 dist s-1 그리고 c가 됩니다. 화면의 이모티콘은 0보다 작아질 수 없기 때문에 조건문으로 확인을 하고 이미 방문했는지도 확인합니다. 탐색이 다 끝나게 되면 목표로 하는 화면의 이모티콘 개수는 dist 배열의 첫 번째 인덱스가 n인 경우입니다. 이 중에서 두 번째 클립보드의 개수에 따라서 저장된 값이 다르기 때문에 모두 확인해주고 가장 작은 값을 구하면 이모티콘 n개를 만들기 위해서 걸린 최소의 시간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그래프를 활용한 문제 해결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동적 계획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